임진왜란을 만약 가르친다면 학교 숙제가 뭘 것 같아요? 제일 흔히 나오는 게 난줄기 읽어와라 내지는 읽고 에세이 써와라. 그 미국도 물론 주입식 수업도 많이 하지만 적어도 우리보다는 상당히 많은 시간을 들여서 해온 거, 써온 거 발표하고 토론하고 코멘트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저 숙제가 대부분 reading, writing, 그리고 탐구활동 이런 것들이에요. 근데 우리는 왜 이런 걸 잘 할 수가 없을까요? 우리도 이렇게 하면 안 되나요? 우리도 좀 초중고 시간에 임진왜란 세 번 배우면서 난줄기도 읽고 좀 토론도 해보고 역할극도 해보고 좀 이러면 안 되나요? 이게 왜 불가능한지를 좀 말씀드리죠. 첫 번째, 학교의 선생님들이 자기가 몇 학년 무슨 과목을 담당할지를 몇 월 며칠에 알게 될 것 같아요. 그렇죠? 그럼 일주일 전에 알려줘요. 여러분이 교사라고 생각해보세요. 자, 예를 들어 초등학교 1학년과 6학년 하늘과 땅 차이예요. 전혀 준비해야 될 게 달라요. 근데 겨우 일주일 전에 알려주면, 그리고 잘해라, 잘 가르쳐라, 자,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? 우리나라에 교권이 없는 거예요. 교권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. 노동자로서의 권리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뭐 학생들이 뭐 선생님한테 막 개긴다, 막 심지어 팬다, 가끔 뉴스에 나오죠. 이것도 노동자로서의 권리의 문제입니다. 그러니까 감정 노동자의 근로 여건과 연관된 문제죠. 근데 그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. 이것도 중요한 거지만 사실은 그것과 다른 차원의 전문가로서의 권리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우리나라는 이 교사의 전문가로서의 권리는 거의 빵점이죠.